그럼 이게 단순 과거랑은 어떻게 다를까요? 둘 다 뭔가 과거 일을 말하는 것 같아서 어떨 땐 좀 헷갈리거든요.
네, 그럴 수 있죠.
Gospel Grammar In Use 자료에선 현재 완료는 현재와 연결된 결과에 초점, 단순 과거는 과거의 특정 시점에 집중한다 이렇게 비교하던데요.
네, 맞아요. 그 차이를 예문으로 보면 좀 더 명확해져요. 예를 들어서 요한복음 16장 33절에서 예수님이 I have overcome the world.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네네.
이건 현재 완료죠. 예수님의 승리가 단순히 과거 사건이 아니라 지금도 우리에게 유효한 결과다. 이걸 강조하는 거예요.
아, 결과 강조.
네. 반면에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0절 보면 Christ died for us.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으니.
이건 그냥 died, 단순 과거네요.
그렇죠. 예수님의 그 십자가 죽음이라는 과거의 특정 역사적 사건 그 자체를 명확하게 전달하는 거죠. 시점 중심인 거예요.
아하, 하나 더 예시를 들어주신 걸 보면 아까 봤던 베드로후서 1장 3절 God has given us everything. 이건 현재까지 결과가 유효한 현재 완료고 마가복음 10장 45절 The Son of Man came to serve. 이거는 예수님이 오신 그 과거의 목적, 그 시점의 행위를 말하는 단순 과거. 이렇게 비교가 딱 되네요.
맞아요. 신학적 의미 정리. 그러니까 이게 참 중요한 게 복음의 그 온전한 의미를 이해하려면 이 두 시제가 다 필요한 거예요. Christ died 라는 그 역사적 사실, 즉 단순 과거죠. 그리고 I have overcome 이라는 그 결과가 지금도 살아있는 승리, 현재 완료. 이 두 가지가 함께 있어야 완전한 복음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와, 그렇군요. 시제 하나에 이런 깊은